간지러웠어. 아무 생각 없이 나는 발을 긁었어. 간지러웠어. 그래서 참았어. 간지러, 간지러, 간지러웠어.
야, 정국이가 제정신인데 지금.
배우지만 키 큰 개그맨으로 더 유명한 남자 이광수. 배우와 모델의 삶을 살아가다 국민적인 인기 프로그램 러닝맨에 출연하면서 본업이 개그맨이 아니냐는 의심을 받기도 했는데요. 러닝맨에서도 사람을 웃기는 역할을 많이 맡다 보니 생긴 오해랍니다. 개그맨보다 더 웃긴 모델 겸 배우 이광수. 그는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러 이광수와 함께 지식캠핑 떠나볼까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식캠핑입니다. 이광수는 천구백팔십오 년 칠월 십사일 남양주시에서 태어났습니다. 데뷔하기 전에는 모 가구회사의 임원인 아버지 덕분에 유복하게 자랐습니다. 재력뿐만 아니라 황금 유전자까지도 물려받았는데요. 게다가 아버지의 키가 백칠십팔 센티미터, 어머니의 키가 백육십삼 센티미터로 연령대에서는 굉장히 큰 수준이시다 보니 지금의 큰 키도 부모님께 물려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키가 크면서도 굉장히 마른 체형이지만 어린 시절에는 통통했는데요. 중학교 삼 학년을 기점으로 키가 급격하게 자라면서 살이 전부 빠졌다고 합니다. 지금의 이미지와는 다르게 큰 키로 이성에게 많은 인기를 끌었는데요. 스물네 살이 될 때까지 여자친구만 열다섯 명을 만났다고 합니다. 키가 자라면서 운동선수와 모델 제안을 모두 받았는데 결국 모델 일을 하기로 결심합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되며 처음으로 모델 일을 시작하는데요. 처음에는 모델이 되려고 준비했지만 직접 런웨이를 걸었던 경험은 한 번뿐이라고 합니다. 프로필의 키는 백구십 센티미터의 굉장한 장신에 칠십팔 킬로그램의 몸무게로 슬림하면서도 길쭉한데요. 모델로서 집중했어도 성공했겠지만 본인은 연기에 더 뜻이 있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극단에 들어가면서 처음으로 연기를 접하는데요. 그때 짜릿함을 경험하고는 배우의 길을 걷기로 결심합니다. 하지만 극단이 경제적인 문제로 얼마 가지 못하고 망하면서 이광수는 삶의 목표를 잃어버립니다. 더 이상 할 수 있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여 이천오 년에 군에 입대하게 됩니다. 군대는 육군 중에서도 힘들다는 포병여단에서 근무했는데요. 복무기간 내내 향후 거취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이천칠 년에 전역하면서 역시 자신은 배우를 해야겠다고 생각하고 도전하는데요. 키가 너무 커서 배우는 어렵다는 비관적인 목소리도 있었지만 그는 꿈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기존 배우의 이미지를 탈피하여 코믹한 이미지를 장착하고 광고 오디션을 보기 시작했는데요. 이천팔 년에 케이티 광고에 등장하며 얼굴을 알립니다. 이 광고로 씨에프상을 수상하고 예능에도 출연하면서 배우가 되기 위한 기반을 닦는데요. 이천팔 년 시월 엠비씨 시트콤 그분이 오신다로 데뷔하게 되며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합니다. 이후로도 꾸준히 예능에 출연하며 인지도를 쌓다가 이천구 년에 대박을 맞는데요. 한 시대를 풍미했던 시트콤인 지붕 뚫고 하이킥에 출연하면서 코믹한 이미지로 자리를 잡습니다. 코믹한 이미지는 현재까지도 이어져서 예능에 자주 출연하게 해주는 원동력이 되었는데요. 데뷔 이후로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방송 삼 사의 연예대상에 출연하며 배우이자 천생 예능인임을 나타냅니다. 그렇게 사람들에게 인상적인 느낌을 주면서 여러 예능에 출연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이천십 년 인생 프로그램이라고도 할 수 있는 러닝맨의 고정 출연 제의를 받게 됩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이천십오 년까지 서서히 이광수만의 이미지를 만드는데요. 러닝맨을 진행하며 꽝손, 배신, 모함 등의 부정적인 키워드로 이미지가 만들어지나 사실은 사려 깊고 배려심이 많은 성격이라고 합니다. 인터넷에는 각종 미담이 돌아다닐 정도인데요. 의외로 기자들 사이에서는 낯도 가리고 조용한 성격이라는 말이 돌 정도로 현실과는 차이가 크다고 합니다. 예능에서 보이는 성격은 대부분 연기를 하는 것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점에서 역시 배우는 배우라는 점을 느낄 수 있네요. 이광수와 함께 러닝맨도 성장하면서 프로그램이 해외에서 큰 인기를 끌게 되는데요. 러닝맨의 인기가 해외에서 많아지며 이광수도 글로벌 광고에 출연하게 됩니다. 이로써 동남아시아 권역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아시아 프린스라는 별명을 얻습니다. 특히 홍콩, 베트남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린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홍콩에서는 자국 연예인만 출연하던 광고가 관례를 깨고 이광수를 기용했습니다. 당시 출연했던 드라마 안투라지는 아홉 개국에서 동시 방영되기도 하고 싱가포르에서는 팬미팅도 열 정도였으니까요. 이광수의 이러한 해외 인기는 지인인 조인성, 송중기, 김우빈 등의 배우들도 혀를 내두를 정도라고 하네요. 러닝맨과 이광수는 이처럼 함께 성장하며 점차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됩니다. 이천십오 년부터는 전성기를 맞으며 작품에서도 주연 자리를 차지하는데요. 드라마 괜찮아 사랑이야와 영화 돌연변이에서 주연까지 맡습니다. 전성기는 이천십육 년까지 이어지며 한 해에만 다섯 편의 드라마를 찍습니다. 하지만 그 해 말 러닝맨이 종영한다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이광수의 전성기도 끝나는가 싶었지만 새로운 러닝맨의 제작진들이 멤버들을 설득해서 폐지를 막습니다. 이후로도 꾸준히 러닝맨에서 활약하며 많은 인맥을 쌓는데요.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성향이라 황금 인맥이 있다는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전화통화를 굉장히 좋아하고 대화하기를 좋아해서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는데요. 러닝맨에 출연했던 사람들만 생각해도 인맥이 엄청나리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사람 만나기를 좋아하고 친절하며 배려심 있는 성격이 지금의 이광수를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로 인성이 좋기로도 유명한데요. 드라마와 예능에 모두 지인들의 추천으로 자리를 잡게 되었으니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드라마 라이브에 출연하여 배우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킵니다.
특히 라이브에서는 시트콤에만 출연하던 이미지와는 다르게 진지한 연기를 선보이는데요. 시청자들에게 호평을 받을 정도로 좋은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천십팔 년 마지막 날에는 배우 이선빈과 열애 중이라는 기사가 나오는데요. 둘은 아직까지도 만남을 이어가고 있지만 공개적으로 언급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이것도 이광수의 상대방을 배려하는 성격이 나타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에는 나의 특별한 형제, 타짜 원 아이즈 잭에 출연하여 상을 받으며 연기자로서도 활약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사월 친정집과 같았던 러닝맨에서 하차합니다. 교통사고로 인한 발목 부상으로 무리한 활동이 어려웠기 때문인데요. 하차 이후로는 재활에 집중하면서 배우로서 활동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는 예능인의 이미지를 벗고 완전히 연기자로서 우리 곁으로 다시 찾아올 수 있을지, 코믹한 연기와 진지한 연기를 모두 해내며 예능까지도 완벽했던 배우이기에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네요. 방송인 이광수님과 함께 떠난 지식캠핑 재미있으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지식캠핑의 핑직이었습니다.